요 명제가 참이 돼야 돼요. 그럼 Q가요, P를 품어줘야 됩니다. Q라는 것이 Q가 0부터 5죠. 얘가요, 누굴 품어줘야 되냐면 요 P 진리집합이 2a-1서부터 들어가네요. 등호 있죠? 등호 있죠? A 플러스 2. 얘를 이렇게 품어줘야 돼요. 그럼 요 관계와 요 관계를 보겠습니다. 둘 다 지금 등호 들어갔죠? 0, 2a-1 얘가 더 크고 같아도 되겠죠. A 플러스 2, 5 얘가 더 커야 되고 같아도 되겠죠. 2a 1, a가 2분의 1, a 3. 자, 그래서 요걸 둘 다 만족하는 데는 2분의 1보다 크고 3 이하죠. 2분의 1 이상 3 이하. 요걸 만족시키는 정수는요, 1, 요 사이에 있는 정수는 1, 2, 3 개수니까 3개가 되겠습니다.